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11월 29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3장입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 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예수 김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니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9장 말씀입니다. 1절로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9장 말씀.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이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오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 아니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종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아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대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지금 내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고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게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이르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라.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함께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다윗은 그야말로 성공한 사람이었지요. 위대한 통치가였고 정치가였습니다. 물론 그전에는 승전하는 장군이었습니다. 그의 성공에 대해서 다윗은 겸손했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하나님께서 그를 위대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특별히 오늘 다윗은 므비보셋을 이렇게 거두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 모습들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먼저 우선순위에 두어서 하나님을 사랑했고, 또 아울러서 성전을 사모했던 것들도 우리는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말씀을 좋아했다. 물론 찬양도 좋아했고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시편을 읽어보면서 충분히 알 수 있지요. 그런데 어찌되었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하여 참 많은 애를 썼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사울과 비교가 많이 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렇게 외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사울이 죽자 그의 온 가족들이 흩어졌습니다. 죽고 흩어지고 거의 알만한 소식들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그 가문에 한 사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다라는 소문을 들었고, 그를 어떻게든지 찾으려고 했던 다윗을 또 보게 되지요. 어쩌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더더욱 꽁꽁 숨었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므비보셋에게 왕의 그 특권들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하기까지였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을 확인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떻게 보면 원수와 같은 그 가족들을 철저하게 어쩌면 배제하고 또 죽일 수도 있는 이러한 권한을 소유했던 다윗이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런 그를 그저 이제 불쌍히 여겨서, 므비보셋을 불쌍히 여겨서 또 데리고 오고 그에게 걸맞는 지위를 회복하게 하였고, 또 할아버지 사울이 소유했던 것들을 다시 다 돌려줄 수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행하기까지였으니까요.
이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셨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우리에게도 이것들을 보여주시는, 들려주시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우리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는 듯 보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윗이 좋아했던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좋아했고 사랑했고, 그리고 성전을 또 사랑했다라는 사실, 사모했던 것, 그리고 말씀을 사랑해서 기도하기를, 또 찬양하기를, 말씀에 근거해서 찬양하기를 쉬지 않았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서 그렇게 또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위해서 내 것이라 이렇게 고집하지 않고 기꺼이 나누어 줄 수 있는 넉넉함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지녀서 우리도 하나님께 칭찬 듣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로 이 자리에 섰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때문에 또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더욱더 또 위에서 기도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듯 주의 몸된 교회를 또 사랑하고 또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귀한 이웃들을, 성도들을 사랑하며 섬기겠습니다. 말씀을 귀히 여기며 깊이 연구하고 행하며 가르쳐 지키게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과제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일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 우리 앞에 허락하신 귀한 이들을 그렇게 묵묵히 사랑하며 섬기며 나누며 베풀기에 인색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고 또 아버지 하나님 강건할 수 있도록 건강을 회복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혹여나 아직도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치유의 광선을 발하시고 속히 회복의 은총을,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병원에서 또 이런저런 수술과 시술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했던 이들에게는 회복의 놀라운 은혜를, 또 오늘 수술을 앞두고 있는 이들에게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평안의 은총을, 또 아버지 하나님 또 이런저런 모양으로 요양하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하나님 소망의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 있는 이들에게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사 속히 훌훌 털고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마음의 상처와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부족으로 인하여 하나님 시험과 어려움들에 있는 이들에게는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성령께서 주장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굳건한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오니 주여 도우시옵소서. 기도하고 소원하는 모든 간구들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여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애끓는 마음에 잠잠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참 평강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으니 하나님 기도로 내 마음에 오염이나 죄악을 날마다 씻어주셔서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소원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그 소원대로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